연꽃 군락지로 유명한 덕진공원이 지금 만개한 연꽃으로 장관입니다. 새롭게 놓여진 연화교와 어울려 고풍스러운 멋을 더하고 있는데요. 무더운 날씨에도 연일 관광객과 시민들의 발길을 이끌고 있다고 합니다. 한여름 연꽃의 향연 감상해 보시죠. 엄상연 기자입니다.
하늘에서 본 전주 덕진연못. 푸른 양탄자를 깔아놓은 듯 그 모습이 장관을 이룹니다. 푸른 잎 사이사이 소담스럽게 고개를 내민 연꽃. 그 주변을 분주히 오가는 잠자리와 오리떼들. 마치 한 폭의 수채화를 보는 듯합니다.
닫혔던 마음이 확 열려서 너무 좋아요. 또 이렇게 시설을 너무 잘 해놨네요. 오래간만에 왔는데. 네.
진흙 속에서 자라면서도 청결하고 고귀한 자태를 뽐내는 연꽃. 꽃말은 청결과 신성입니다. 활짝 핀 연꽃의 향연은 오랜 여행으로 지친 관광객들에게도 뜻밖의 선물을 선사합니다.
여기 처음 왔는데 음. 너무 예쁜 것 같고 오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서울에서 왔는데 어. 되게 먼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되게 어, 네, 좋은 것 같아요. 이쁘고.
한옥의 미를 더한 새 연화교와 연화정, 또 동양의 미를 간직한 연꽃의 조화는 고풍스러움을 더합니다. 그 장면을 오래오래 간직하고 싶은 사람들. 무더위 속 송골송골 땀이 맺힌 아이들은 마냥 즐겁고 연인들에게도 잊지 못할 추억의 장소가 됐습니다. 그 옛날 덕진공원을 기억하는 중년들은 마치 그때로 돌아간 듯 소녀가 됐습니다.
한 십 년, 십이 년 만에 온 것 같아요. 너무 좋네요. 너무 아름답고. 연꽃은 역시 제가 저 안에 딱 이렇게 있으면 제 연꽃 이렇게 피어나는 그 누구야? 심청이? <laughs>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덕진공원에서는 이달 말까지 매 주말 방문객들을 대상으로 하계 포토 이벤트가 펼쳐집니다. 촬영용 의상과 소품은 물론 피크닉 세트도 빌릴 수 있습니다. 십만 제곱미터의 연못을 가득 수놓은 연꽃의 향연은 다음 달까지 감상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